그러니까 매매상사 시세보다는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 빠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중고차를 합리적인 금액에 구해드리고 있는 중고차멘토 이희도 팀장입니다. 아, 오늘 출고 나가는 이 차량은 그랜저IG 삼 점 삼 셀러브리티 풀옵션 차량인데요. 그랜저IG 전 라인업 중에서 가장 높은 등급, 가장 비싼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딱 이 자리에서 없어서 못 파는 제네시스 지팔십 흰파선 차량을 출고했는데, 지금 뒤에 보이시는 이 그랜저 아이지도 없어서 못 파는 차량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정말 A급 차량에 어디서 쉽게 구할 수 없는 그런 스펙의 차량이니까 어떤 차량인지 차량 영상 먼저 보시죠. 네, 지금 보이시는 이 차량은 그랜저IG 삼 점 삼 셀러브리티 등급의 차량이고, 셀러브리티 중에서 모든 옵션 다 들어간 완전 풀옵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어요. 연식 대비 짧게 주행을 한 차량이고, 단순 교환도 없고 엔진 미션 미세 누유도 없는 성능 검사 올 에이플 받은 차량입니다. 지금 외관은 보시는 것처럼 상품화 과정을 마쳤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는 카멜 시트가 들어가서 블랙 시트보다 조금 더 트렌디한 느낌, 밝은 느낌을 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트 컨디션은 아주 깨끗한 편이고요. 자, 앞좌석도 뒷좌석과 마찬가지로 아주 깔끔한 느낌 주고 있죠. 외관 실내 어디 흠잡을 게 없는 그런 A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옵션도 풀옵션이에요. 옵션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셀러브리티는 기본으로 포함되기 때문에 어, 차선 이탈이랑 후측방 경보 옵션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차간거리 조절 가능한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현재 주행거리 사만 오천 킬로미터 딱 주행을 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하고 있고, 아래쪽에는 운전석 통풍 열선, 조수석도 열선 통풍, 핸들 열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그리고 이제 전동 커튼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블루링크 기능 포함되어 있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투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스마트 키와 카드키까지 모두 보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차량 상태 다 보셨나요? 어떻게 좀 A급 같으신가요? 어, 그랜저 아이지가 삼 점 영 익스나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의 차량은 많은데 삼 점 삼 셀러브리티 차량은 거의 없어요. 아무래도 금액대가 가장 높다 보니까 그거 살 바엔 다른 거 산다, 뭐 약간 이렇게 좀 포지션이 겹쳐지는 금액대 중에 하나라서 이 셀러브리티 차량은 많이 없는데, 셀러브리티 중에서도 썬루프 들어가고 이렇게 상태가 좋은 A급의 차량은 더더욱이나 구하기가 힘듭니다. 어, 전국적으로 구하기 힘든 이 A급 차량을 제가 포항에서 경찰관으로 근무하고 계신 고객님한테 연락을 받고 약 일주일 만에 구해드렸어요. 그분도 이제 제 유튜브를 보고 연락을 주셨는데, 맨 처음에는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말씀하셨다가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그리고 셀러브리티까지 지금 올라가셨습니다. 근데 셀러브리티 중에서도 모든 옵션이 다 추가된 완전 풀옵션 차량이라서 굉장히 지금 만족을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또 제가 매매상사 시세보다 한 이백오십 정도는 절약을 도와드렸거든요. 지금 이십일 년 칠월달 기준으로 매매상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시세는 이천구백에서 이천구백오십 정도 잡혀 있습니다. 근데 제가 경기도 안성에 위치한 롯데경매장에서 낙찰받아드린 금액은 이천육백육십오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매매상사 시세보다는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 빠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고객님도 지금 이 부분을 다 알고 계세요. 그 전에 차량을 좀 많이 보셨기 때문에 대충 시세를 다 알고 계신데, 제가 이렇게 A급 차량을 이 금액에 구해드리니까 지금 굉장히 만족하셔가지고 포항에서 차량 탁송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제 유튜브에는 경매 대행에 대한 내용들이 많이 없는데 앞으로 계속 올려드릴 거긴 하지만, 제 블로그로 오시면 경매가 무엇인지부터 시작해서 경매 대행 절차 그리고 주의사항 뭐 이런 것들이 다 적혀있는 매뉴얼들이 있기 때문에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이런 차량을 구입을 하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경매대행 시스템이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블로그 내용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 그랜저IG 차량을 찾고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참고하셔서 경매대행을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중고차 경매장에는 그랜저IG 차량이 하루에 한 삼십 대 이상씩 나와요. 삼십 대 전후로 해가지고 계속 평균적으로 나오고 있고, 이 점 사 모던부터 시작해서 삼 점 삼 셀러브리티, 최고 낮은 등급에서 최고 높은 등급까지 엄청나게 많은 차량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랜저아이지를 구하고 싶다, 근데 이왕이면 좀 싸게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매매상사 시세보다 관리 잘 된 차량으로 예산 대비 깨끗한 차량으로 찾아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문의는 상단에 나와 있는 이 번호로 전화나 문자, 카톡 주시면 되고요. 제 영상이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그랜저IG 차량의 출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뒤편에 어, 제네시스 지팔십 A급 차량 남겨드릴 거고, 다른 그랜저IG 영상도 남겨드릴 테니까 그 영상들도 꼭 한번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